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초보 당구 레슨의 삼백 마스터 심사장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삼 분 당구 시간인데요. 자, 지금 이 공배치가 보이시죠? 자, 수구는 하얀색 공입니다. 자, 일 적구, 자, 이 적구, 자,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딱 보시자마자 이제 당구를 쓰리 쿠션을 조금이라도 쳐보신 분들이면은 이제 대회전, 옆돌리기 대회전을 치면은 이제 성공할 수 있다는 거는 이제 금방 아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런 공이 왔을 때 이제 옆에서 이제 아, 이 공은 쫑만 안 나면 무조건 성공이다. 이제 키스만 안 나면 무조건 들어간다고 이제 옆에서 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시죠. 그런데 또 이제 머릿속으로 그렇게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. 이제 아, 이건 키스만 안 나면 성공한다. 자, 오늘은 이 옆돌리기 대회전 쳤을 때 키스가 나시는 분들, 맨날 나는 키스가 자주 너무 자주 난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오늘 영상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. 자, 오늘은 제가 대회전 옆돌리기 키스 빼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옆돌리기 제가 한번 일반적으로 치는 방법으로 한번 편안한 방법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키스가 안 날 수도 있겠죠. 이제 물론 무조건 다 키스가 나는 건 아니죠. 자, 이렇게 영락없이 지금 키스가 발생했습니다. 제가 키스를 일부러 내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, 방금 전에 제가 옆돌리기 대회전을 편안한 두께로 편안한 방법대로 당구를 치니까 이제 키스가 영락없이 났었죠. 이제 자, 우리가 이게 키스가 나는 상황을 이제 머릿속에다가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. 자, 이 옆돌리기 키스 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자, 지금 제가 쳤던 방법, 이 방법대로만 치지 않으면 키스가 안 나는 거예요. 자, <laughs> 말이 너무 우습죠. 이제 저게 무슨, 저게 무슨 설명이냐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. 자, 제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인 평범한 방법으로 치니까 키스가 났습니다. 자, 그 말 반대로 이제 얘기하면은 평범하지 않은 방법으로 치게 되면은 키스가 안 나게 되는 거죠. 이제 제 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? 자, 평범한 두께, 평범한 당점을 주고 평범한 강약으로 이제 치게 된 거죠. 자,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평범하게 하니까 키스가 났습니다. 자, 이 조건에서 뭐 한 가지, 두 가지를 평범하지 않게 치는 겁니다. 자, 그런 경우에 키스가 안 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제가 이제 제가 말한 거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 키스가 안 나게끔.
자, 방금 전에 제가 삼분의 이 정도 두께를 맞추면서 이제 쳤거든요. 자, 이번에는 두께를 조금 더 얇게 치면서 당점을 조금만 더 내려보겠습니다. 방금 전에는 세 시 당점을 주고 쳤었는데 삼분의, 지금 아까 전에 삼분의 이 정도 쳤었는데, 자, 사분의 일 두께 정도 맞추면서 당점을 조금만 이제 더 내려보겠습니다. 네 시 당점으로 이제 조금 더 얇게 치는 당점이죠. 자, 이런 경우에는 키스가 이제 또 이제 안 날 수가 있습니다. 평범하지 않게 치는 거죠. 이제 방금 전에 쳤던 방법이랑 조금 이제 변형을 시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키스가 이제 상관이 없죠, 키스랑. 자, 이렇게. 네, 오늘 제가 이 옆돌리기 대회전 치는 방법, 키스 빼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저게 무슨 설명이냐 이렇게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자, 이 옆돌리기 대회전뿐만 아니고 그냥 옆돌리기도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거 있죠. 평범한 방법대로 쳤을 때 키스가 나는 경우, 자, 두께를 조금 더 얇게 친다거나 두께를 조금 더 두껍게 친다거나 힘을 더 약하게 친다거나 힘을 더 세게 친다거나 이렇게 조금씩 변형을 주게 되면은 키스가 나는 상황에서 키스를 안 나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이 당구를 많이 치게 되시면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를 이제 이해를 충분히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무슨 말인지. 자, 또 <laughs> 설명을 듣고서 저런 거는 당구 설명이 아니다 이렇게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, 한 번씩 제가 말하는 거를 머릿속에다가 생각을 해보시면서 키스가 나는 상황을 생각했다가 키스가 나지 않는 패턴으로 이제 항상 같은 패턴으로 당구를 치기 때문에 키스가 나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패턴을 변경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 키스가 안 나게끔 조건을 조금씩 변경을 시켜주게 되면은 이제 대회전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또 그냥 일반적인 옆돌리기도 키스를 이제 여러분들이 뺄 수가 있는 거죠. 네, 오늘 강의는 또 여기까지고요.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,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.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